월트 디즈니 컴퍼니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 발표 분석. 월트 디즈니 컴퍼니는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스트리밍 서비스, 케이블 방송, 영화 제작 및 컨텐츠 판매 등의 사업을 하고 있음. 이천이십오 년 연간 매출은 구백사십사억 이천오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증가, 영업이익은 십이 퍼센트 증가, 주당순이익은 십구 퍼센트 증가, 영업이익률은 십팔 점 육 퍼센트, 순이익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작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증가했음. 연간 자유현금 흐름은 백억 칠천칠백만 달러로 작년 대비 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시가총액 대비 수익률은 오 점 이 퍼센트 정도. 재무 건전성 지표인 얼트먼 Z스코어는 이 점 사칠로 기준인 삼에 미달하는 상태로 즉각적인 파산 위험은 없지만 부채 수준이 다소 높아 주의가 필요. 이천이십오 년 배당액은 십팔억 삼백만 달러이고 자사주 매입액은 삼십오억 달러로 현재 시가총액 대비 수익률은 이 점 칠사 퍼센트 수준. 긍정적 시그널은 스트리밍 사업 흑자 전환, 자사주 매입을 이 배 늘리고 배당을 오십 퍼센트 늘리겠다는 계획, 회사의 이천이십육 년, 이천이십칠 년 두 자릿수 성장에 대한 자신감. 부정적 시그널은 케이블 방송 부문 쇠퇴, 높은 부채 수준. 주요 경쟁사는 유니버설 파크 등을 소유한 컴캐스트, 넷플릭스, 워너브러스 디스커버리. 디즈니의 경쟁력은 마블, 스타워즈, 픽사, 디즈니 프린세스 등 세대를 초월하는 아이피를 보유, 영화, 스트리밍, 굿즈 판매, 테마파크로 이어지는 강력한 시너지 효과.